됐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캐슬 마이너 Z play offline, 서바이벌로 갈게요. <clears throat> 원래 처음부터 하드코어로 가줘야 돼. New World. 자, 시작했습니다. 뭐죠? 그래서 그냥 손밖에 없죠? 뭐야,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WASD가 안 돼? 뭐야, 이거? 뭐죠? 상당히 컨트롤이 복잡 미묘한데, 이거? 뭐, 컨트롤, WASD가 안 돼? 야, 뭘로 움직이란 거야? 야, 뭘로 움직이란 거야? 한영 전환해도 안 되는데? 야, 무슨 소리 들린다. 뭐야? 뭐죠? 어? 어? 야, 오자! 어? 야, 잠깐만! 안 돼! 야, 안 움직여! 야! 아, 안 움직여! 야! 아! 죽었어요. 개 어렵다. 이씨. <clears throat> 메인 메뉴. 서바이벌, easy, 취향. 잠깐만요. 옵션. 컨트롤. 아, 이 세팅이 안 돼 있네, 처음부터. 아, 처음부터 내가 세팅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개 같은 게임. 고맙네요. Move forward W. 뒤로, left, right, 점프, reload R, open your inventory I, drop an item from quick bar, 빨리 버리는 거, 빨리 버리는 거, 그 뭐지? 서든에서 빨리 버리는 키가 뭐지? F인가? F. Activate shoulder? Shoulder? Q. 뭐야? E. 몰라, 씨, 아무거나 하죠. 아, Activate E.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메스더님이 100개로. 아! 이메스더님이 100개. 처음부터 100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아, 버리는 키가 G예요. G. G, 알겠어요. Next item. 이거, 이렇게 하죠. Show playlist tab. Show chat V. 아, 이 정도? 이 정도로 하죠. T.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됐어. <clears throat> Play offline, 서바이벌, 좀 normal로 가볼게요. New World. 오! 뭐야! 처음부터 곡괭이를 주네? 권총이랑, 칼이랑, 뭐죠? 물약인가? 뭐야, 이거?
아, 총알이구나. 아, 총알 이렇게 만들었어. <laughs> 총알. <laughs> 애벌레인 줄 알았네. 뭐죠, 이거? 6번? 횃불인가요? <laughs> 마이크 아닌가, 마이크. Check! Check! I'm the Korean Tackless Hip Hop of Noblesse. 뭐, 에메랄드. 벌써 다이아를 캐고 있어. <clears throat> 벌써 다이아를 캐고 있어요. 뭐지? 밖에서 막, 뭘 두드리는데? 여보세요? 누구세요? 멍청하네, 좀비들이. 아이템을 보겠습니다. 구리군요, 구리. 이건 철이겠죠? 아, 조금만 계세요. <clears throat> 금방 나갈 테니까. 기다려, 기다려. 곡괭이 내구도가 빨리 다네. 와, 세다, 이거. 자, 좀 살펴봅시다. 크래프트. 어머, 야야야야! 오! 약하네요. 뭐야, 체력이 바로 찼어. 별로 안 세네. 또? 캐는 건 그냥 마인크래프트네. 그냥 마인크래프트인데? 장난하나, 이 게임 이거? 고소당해야지, 이런 게임은. 그냥 대놓고 따라했는데? <clears throat> 이 칼도 있어요. 칼로 죽여볼까? 어? 뭐야? 야, 건건 계약한데? 좀비가 이렇게 처절하게 죽지? 약하네. 남친은 다 침반도 있어. 콤파스. 이쪽으로 가면 북쪽입니다. 어? 저 성은 뭐죠? 사우론의 탑인가요? 가보겠습니다. 남자의 모험심을 자극하는 게임이군요. 아, 철이고요. 우드네요. 우드로 빼빼로를 만들 수 있죠. 빼빼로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횃불은 이 coal이 필요해요. 석탄. 랜턴도 만들 수 있어요. 총알도 만들 수 있네요. 이렇게 콤파스도 만들 수 있고, 뭐 마인크래프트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곡괭이랑 도끼랑 삽도 있네요. 낫도 있고 <clears throat> 피스톨도 있고. 어! 뭐야? 와, 개 삼박한데 이거? 기관총도 만들 수 있어요. 머신 건, 그 다음에 샷건도 있네요. Assault rifle, AK, rocket launcher? 미쳤죠? 문도 만들 수 있고, 와, 집도 만들 수 있네요.
나름 괜찮은 게임이다. 평점은 쓰레기지만. 베드락이네, 이거. 어? 이 움직임이 상당히 이상해요, 지금. 뭐야, 점프가 이렇게 높게 뛰어지지? <clears throat> 개구리 수준인데? 닌자네요, 닌자. 네, 뭔가 좀 어색하지만 나쁘지 않은 게임이에요. 10,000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10,000원에 이거 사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게임이죠. 옛날에 그런 그래픽이다. <coughs> CD 게임인데, <laughs> 레고. <coughs> 낙댐도 있네요. 이거 석탄 같죠? 석탄이네요. 자, 석탄으로 횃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바로 만들어지네. delay가 없네요. 쓰레기 같은 게임. 위에 콜이라 나오죠? 화질 안 좋다고요? <clears throat> 모바일이라서 그래요. 퀵뷰 사세요. 모바일이신 분들이 퀵뷰 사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이 별 이상한 게임을 하고 있네요. <laughs> 뭐죠 이게? <coughs> 곡괭이로 나무를 베는, 네, 나무를 한번 베볼게요. <coughs> 똑같네요, 마인크래프트랑. 예. 나무 밑단을 잘랐는데도 나무가 쓰러지지 않는 이 게임성. 분명 나뭇잎을 치는데 이렇게 불똥이 튀기는 이 게임성. 정말 훌륭한 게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분명 드래곤이 나온다 했는데 드래곤은 코빼기도 안 보이네요. 한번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아, 떨어져. 저기. 흥아! <coughs> 횃불. <coughs> 횃불. 어떻게 설치해? 오, 어머! 꺼져, 꺼져, 꺼져. 계약하네요. 뭐죠? <laughs> 테크노를 추면서 죽는 스켈레톤. 앉는 키가 뭐지? 앉는 키가 없나? 부셔야겠네. 계속 내려갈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까지네요. 좀 색깔이 이상한데? 아, 철이군요. 잠깐만요. 자, 총을 아까 만들 수가 있던 것 같은데, 총이 철이 필요하네. 철괴를 만들려면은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 이게 하나네. 이거 하나 캐면 이게 하나 나오는 거예요. 총을 만들어 볼게요. AK를.
<coughs> 최고화질로 봐야 돼요. <coughs> 최고화질로 안 보면은 깨집니다. 이런 조잡한 게임은. 자, 철개 여기 있죠? 만들었어요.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만드네. 오, 이런 게 있어? 레이저 피스톨? 와. Golden light machine gun 6개가 필요해. 구리고요. 구리네요. 어? 밖에서 dragon 소리 나는데? 설마 dragon이 있다는 게 true? Dragon 소리 난다. 밖에 가보자. 오! 뮤탈! 뮤탈! 뮤탈인 줄. 오, 밤이라 그런가? 오, 오. 이러고 음악 하나 깔아주고 가야죠. 들어와, 들어와! 오오오오오! 오, 번개 치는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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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clears throat> 마, dragon 살아있나? 방금 번개 쳤어. 번개 치는 대로 가겠습니다. <coughs> 이 게임 검색하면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쓰레기라서. 10,000원 그냥 땅에 버렸다 생각하세요. 이 게임 사면. <clears throat> 전 그냥 방송이나 하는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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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와, 씨! 아유, 마인크래프트에. 아, 원래 dragon 나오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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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clears throat> 어머머머머머. 이 게임은 저 dragon을 보기 위한 게임입니다. 저걸 잡으면 아이템 좋은 게 나올지도 몰라. 크림슨 발록 잡는 느낌인데? 오! 오! 와, meteor 뿌려, meteor 뿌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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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이 권총으로 잡을 수 있을까? 안 맞는 것 같은데? 왠지 소용없는 공격 같다. 씨발, 잡고 말겠어. Dragon slayer가 되고 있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멀티플레이 가능해, 이거. 어머! 안 돼! 안 돼! Dragon의 함정! 아, 함정 속으로, 아, 걸어서 함정 속으로, 아, 개, 아, 오! 오! 오, 씨. Dragon이 탈출구를 열어줬어. 브레스로. 이 체력이 알아서 채워줍니다. 뭐, 자꾸 아예 체력이 알아서 차요. 내가 체력을 채우는 것도 아닌데. 뭐죠? 분명 공격을 받는데 체력을 알아서 차고 있으니까 메딕이 알아서 붙어있나 봐. 아, 씨! 아, 잠깐만, 죽었는데 아이템 그대로 떨구질 않아. 최고의 시스템입니다. <coughs> 계속 살아나서 죽여주겠어. 아, 좋아, 야, 죽여도 돼. 괜찮아. 이 탑을 부시면은, 아니면은 정복하면 뭔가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자꾸 따라다니고 있어. 야, 들어와, 들어와. 아, 아줌마, 아, 잠이나 자. 어머! 와, 직방 맞았어! 와! 배 아프다. 역시 브레스야. 역시 드래곤이야. 명불허전. 어머! 어머, 여기 어디? 진짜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최고의 게임임, 진짜. 역대 이런 게임은 없었다. 마인크래프트 러스트, 아, 서든어택 뒤를 잇는, 아, 최고의 3D 액션 게임. 아, 좋았어. 칼로 다 썰어주겠어. 육사시밀 내주겠어. 이 썩을 놈들이 자꾸 들이대가지고 말이야. 드래곤 잡아야 되는데, 이씨. 어디 갔어? 들어와. 야, 빠샤! 아! 와. 개 아파, 개 아파. 좋아, 칼전이야. 아. 내 구루카의 맛을 봐라. 내 구루카의 울부짖음이 들리는가? 와, 하, 하, 하. 죽었다. 어디서 또 들어와, 들어와. 쫄았네, 쫄았네. 칼 대니까 쫄았네. 고래님이 하루에 30번 이상 말하는 말. 좋아, 들어와. <coughs> 원래 다 그런 말 하잖아요. 뭘 떨구네. 전리품이 있네요. 이 게임이, 이게 보니까 땅을 파는 것보다 그냥 애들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나오는 템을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안 주네? MI님, 18개로 팬클럽 고맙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게임이네요. 아, 애들한테 사지 말라고 한 거 정말 다행이다. 내가 먼저 해보길 다행이다, 진짜. <clears throat> 뭐 있어? 끝인가요? 좋아요. 이제 날이 밝고 있어요. 좋아요. <clears throat> 저기다. 일로와. 안녕. 와. 아, 절하지 말고 일로와. 오, 와! 와, 점프 봐. 얘도 점프가 상당히 높네. 어휴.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호, 호. 뭐죠? 사정거리가 그렇게 높진 않으네? 오, 야, 야, 야. 왜 이렇게 맥없이 쓰러지니? 과연 그들은 어디서 소환되는 걸까요? <coughs> 초딩 어그로를 위한 게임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광훈이가 추천했습니다. 광훈이를 불러서 심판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제 10,000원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아, 오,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는 이런 좋은 게임이에요. 정말 초등학생들이 즐겨할 수 있는 게임. <clears throat> 어? 용암도 있어! 와, 야, 이 게임 만원 주제에 이거 용암까지 갖추고 있다니 정말 게임성 훌륭하군요. <clears throat> 어? 금인 것 같은데? 이야, 못됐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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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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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야, 윤영빈 카운터 가자. 윤영빈 카운터. 윤영빈! 타코야키 카운터! 아이씨. 용암을 캤습니다. 용암이 없어졌어요. 용암이 없으니까 글이 없네요. <coughs> 용암을 칼로 찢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또 내려갈 수 있어. 아, <clears throat> 광훈아 지금 보고 있지? 뭐야? 속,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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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칼도 없어졌어요. 괜찮습니다. 저에게 무적 주먹이 있으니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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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톡, 톡. 안 되네. 지금 나한테 있는 재료로 뭐 어떻게 안 되나? 다이아몬드가 필요해? 아, 돌이 필요하군요. 돌을 캐야 되는데 주먹으로 돌을 캘 순 없나? 미친. 주먹으로 돌을 깨고 앉아있네. 강인하다. 아, 난 강하다! 좋아, 좋아. 캐 지는 건가요? 대단하다. 결론 나왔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 일단, 위암, 폐암, 후두암까지 예상되고, 그리고 이 초등학생들의 열렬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게임을 지금 바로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광훈이를 불러서 욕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끄셨어.
광훈아. 광훈아?
형?
광훈아, 일로 나와봐. 광훈아, 일로 나와봐. 광훈아? 광훈아, 지금 315-615 053660 신한은행 박성주 여기로 10,000원 입금해라, 지금. 빨리 입금해라. 제거했다, 지금.
저희 빨리 마크를 켜볼까요? <laughs>
야, 마크 그렇게 잘 마크가 삭제했노.
야, 마크 잘 만들었다.
마크 명작이야.
마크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아, 러스트 진짜, 아, 러스트 되게 잘 만든 게임이었구나.